전 세계에서 미인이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오늘은 수많은 글로벌 미인대회, SNS 트렌드, 팬덤 데이터를 종합해 전 세계가 인정한 미녀 국가 top5를 소개합니다. 생각했던 나라가 있을까요? 시작합니다. 5위는 브라질입니다. 삼바처럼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매력이 특징이죠. 다양한 인종이 어우러져 독특한 비율, 건강한 체형, 자신감 넘치는 분위기가 세계적인 매력 포인트로 꼽힙니다. SNS에서도 자기의 강한 미녀 국가로 자주 언급됩니다. 4위는 일본입니다. 청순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진 미인이 많은 나라로 유명하죠. 특히 맑은 피부, 잔잔한 분위기, 섬세한 메이크업 스타일이 전 세계적으로 아시아 미인의 대표 이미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카와이 컨셉 역시 강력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3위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세계 미인대회 강국이자 기본 스펙이 높은 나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명하죠. 또렷한 이목구비, 밝은 눈동자, 균형 잡힌 얼굴형으로 유럽에서 가장 많은 미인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로 꼽힙니다. 2위는 콜롬비아입니다. 세계 미스 유니버스에서 압도적인 강세를 보이는 나라죠. 강렬한 라틴 매력, 탄탄한 체형, 카리스마 있는 눈빛이 특징이며 라틴 아메리카 미녀의 정점이라 불립니다. 화려한 스타일링도 전 세계 팬들이 사랑하는 포인트입니다. 영예의 1위는 대한민국입니다. K뷰티, K드라마, K-팝의 영향으로 전 세계가 인정하는 아름다움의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죠. 맑은 피부, 조화로운 얼굴형, 깔끔한 패션 감각, 세련된 메이크업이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으면서 한국은 현재 세계 미녀 국가 1위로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나라가 순위 안에 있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이 뽑는 세계 미녀 국가도 남겨주세요. 더 재미있는 글로벌 랭킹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